짜잔! 경북도청 이 단계 디 십이 블록의 칠 다시 삼 번지의 서호하우징 사업부지에 나와 있습니다. 멋지죠? 주변 인프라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저쪽에는 목조주택이 거의 뭐 마무리 단계에 있죠. 오십 평이라 들었는데 조금 작아 보이고, 저희는 철콘을 지향합니다. 어, 앞에 보시면은 하나로 마트가 있고, 뭐 만약에 집만 지어진다면 뭐 당장 내일 살아도 아무런 하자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여기 디 십이, 디 칠, 디 팔이 있는데 주변 인프라가 디 십이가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 물론 제 개인 소견입니다. 오늘은 이 단계 사업부지의 설계 및 인허가에 관해서 뭐 말씀드려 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 단계 경북개발공사와의 잔금 부분도 제가 아는 부분 내에서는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순서를 말씀드리면 먼저 건축사를 지정하셔야 되고, 어, 그리고 건축 설계를 하시면서 경북개발공사에 가셔서 건축 설계에 관한 토지 사용 승낙서를 발급받으셔서 건축사에게 가져다 주면 건축사는 설계도를 만들어 예천군청에 신축주택 인허가를 신청하게 되어 신청합니다. 보통 인허가는 이 주 정도, 약 십사 일 정도 걸립니다. 어, 서호하우징의 설계도는 평서라브 주택입니다. 저희는 철콘과 평서라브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뭐 다 개인적인 뭐 주관은 다르시겠지만, 어, 백년을 내다보는 철콘이 가장 안정적인 차음이나 모든 부분이 맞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지향하는 주택은 평서라브의 철콘이다. 이렇게 알아주시고, 어, 인허가를 넣어 보시면 경북도청 내 예천군 관할은 평서라브가 사실 처음이라고 그럽니다. 처음이다 보니까 협의 과정이 오래 걸렸습니다. 약 사십 일 정도? 오늘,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구일이니까 오늘 네 시쯤에 인허가가 난다고 합니다. 저희는 약 사십 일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아, 많이 걸렸죠. 제가 민원 전화를 한 두 번 넣어서 그나마 사십 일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물론 뭐 설계에 따라 이 주 정도 걸리는 설계도 도 있을 것입니다. 뭐 간단한, 그죠? 뭐 예를 들어 간단한 주택 같은 경우는 많이 안 걸릴 텐데 또 예천군 관할이 처음이다 보니까 좀 오래 걸린 것 같고요.
주택 인허가 승인, 주택 인허가 승인이 나면, 그러니까 예천군청에서 인허가가 떨어졌습니다, 승인 났습니다 라고 하면 그때부터는 경북개발공사에 가셔서 남은 잔금이 보통 삼십 퍼센트 정도 있을 것입니다. 삼십 퍼센트 잔금을 납부하시고 하시고 나면 어, 경북개발공사에서 또 토지 사용 승낙서를 받으셔야 됩니다. 이 토지 사용 승낙은 이제 착공계를 넣을 때 첨부하는 서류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토지 사용 승낙서를 받으시면 된다. 그 받으셔서 건축사와 함께 어, 예천군청에 착공계를 내시면 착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경북개발공사의 이 단계는 준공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삼십 퍼센트 잔금을 치시게 되면 선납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선납 할인을 받은 금액이 사천백이십 원입니다. 아, 오늘 이 돈으로 소고기 구워 먹을 수 있겠죠? 배가 터질 수도 있습니다. 이상 서호하우징에서 김성주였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 우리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 저희는 소주 먹으러 갑니다. 바이.
여보세요?
처음엔 그냥 걸었어. 비도 오고 해서 오랜만에 빗속을 걸으니 옛 생각도 나대. 울적해 노래도 불렀어. 저절로 눈물이 흐르대. 너도 내 모습을 보았다면 바보라고 했을 거야.
전화 왜 했어?
정말이야, 처음엔 그냥 걸었어. 비도 오고 기분도 그렇고 해서. 정말이야, 거짓말이 아냐.
거기 어디야?
미안해, 너희 집 앞이야. 난 너를 사랑해.
다리 아프겠다. 비 많이 맞았어?